얘는 어디서 자? <laughs> 야, 이놈아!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 빨리 가. 뛰어서 가. 자, 그리고 엄마도 밥 먹고 자야 되겠네요. 엄마 기왕이면 치우고 주무세요. 아니, 치우고 자라고. 치워줘요. 집에서는 저도 설거지를 그때그때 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쌓아둘 땐 또 하염없이 쌓아두거든요. 저는 그 식세기 이모님이 없어서 그 이모님의 혜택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빨리빨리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됐어. 이제 자. 이제 자. 아무 소리 안 할게. 왜 멍해? 사고력 안개 번아웃? <laughs> 미안해. 어, 미안해. 잠깐만. 그러지 말고 니나야, 너도 루랑 한번 좋은 관계를 유지하도록 해봐. 가봐. 이제 피곤하긴 한데 이대로 자면 되잖아. 애기는 갖지 말고. 지금 애기 갖는 건 무리야. 내가 힘들어서 안 돼. 그리고 자. 그렇지. 뭔가 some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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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일이 벌어지고 있죠? 게임을 좋아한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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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게임 좋아하는 건 나 하나로도 좋게 됐어. 어, 드랍 걸려.
Sesta Bay.
그 다음에 헬레네 이것도 치우고 드랍이 걸리네요. 어, 됐다. 이게 이렇게 프레임 드랍이 한 번씩 걸리면 이에스씨 눌러서 다시 빼주면 다시 풀립니다. 음, 브라우니 구워. 굽고 재미, 야, 너 영화 좀 보든지 뭘 해야 되겠다. 얘가 상태가 이게 뭐니? 어, 엄마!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소방서에 전화를 하자. 어, 알아서 꺼? 전화할 틈도 안 줘? <laughs> 용감한데? <laughs> 아, 용감무쌍한데? 아, 껐어. 진압했어. 웬일이야. 어이구. 바닥 청소 네가 하지 마. 네가 하지 말고 남편한테 바닥 청소하라 그러고 너는 화장실 가. 집을 대대적으로 한번 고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집이 거실만 쓸데없이 넓고 뭔가 실용적이지가 않아. 집에 저것도 놓고 싶어. 사우나. 엄마, 우리 루 멋있는 거 보소. 언제 와? 아, 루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laughs> 어디? 어디가 불이 났어?
빨리 전화해. 불 꺼. 아, <laughs> 또 역시 나섰어. 야, 니들 여기서 이러지 말고 이럴 게 아니라 얘를 본받아라. 어? 얘 왔다 갔다 하는 애여도 세상에 제일 용감하네. 아유, 멋있네, 멋있어. 잘했어. 우리 며느리 엄청 멋있네. 아빠 <laughs> 가서 씻어요. 죽을 뻔했잖아. 잘했어. 아이, 제일 멋있네. 제일 용기 있고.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전야제가 됐군요. 장식을 또 한번 해줘야 되겠죠? 파티도 열고, 결심도 정하고, 자정까지 카운트다운을 하고, 뭐 하우스 파티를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홀리데이 장식 매달기. 음, 매달았어. 자, 그리고 결심. 결심을 정해야죠, 또. 크래커는 저녁에 터트리고 소셜 이벤트를 하나 해볼까? 아침 대바람부터? 아침에 하면 어때? 우리 가족끼리 하는 건데. 베이비, 아, 베이비 샤워도 해야 되는구나. 그래, 우리 베이비 샤워를 하자. 베이비 샤워를 하자, 베이비 샤워를. 예비 부모. 그 다음에 손님. 손님은 가족들을 다 부르죠. 자, 파티하자. 파리, 파리. 자, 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갓난아기에 대해서 자랑을 하고, 사진을 찍고, 예비 부모에게 축하를 하는 그런 타임입니다.
Simze Chorim.
자, 엄마. 아우, 엄마.
Rugi Payun.
누가, 누가 부인이고 누가 엄마야?
Nisoda. Ah, Moochie Peachy.
자, 일단 축하를 해줍시다.
Arvini Zonxo.
축하하기.
Blavayapa. Dromus?
아빠도 이제 일어나요.
Orabay. Varric Sonoy.
아, 귀여워. 스티커 둥둥둥둥. 아이고, 귀여워. 웬일이야.
Ulak. Fanjip Sanipe. But
선물을 사. 뭘 살 거냐면, 변기는 있어. 변기는 있고, 요것도 있어. 요것도 있고, 요런 거. 딸랑이
no bay.
사주고,
Billy Finta.
축하해. 애기가 건강하게 태어나길 바란다.
Dubla.
Mm. Sherpa.
Yabara.
<laughs> 자, 그리고
Kisana.
Oh, Lempima.
아빠는 <laughs> 아빠 왜 이러고 다니는 거야?
Ah, Wanubu.
아빠도
Wong.
Yempu.
선물을 사줘. 선물 받아.
Uh-huh.
Oh, Glimu.
Oh. Bonte. Alabino.
Numi.
그 다음에
Yano Borp.
Bluffy.
Oribi. Lovo Canathoy.
갓난아기에 대해서 자랑을 하기.
Ensinoi Amare Bahir.
아, 이거 폭, 풍선 터지는 거 너무 귀여워.
You showing it?
Hmm.
Repsi.
자, 그리고
Sabu.
뭐가 이렇게 많죠?
<laughs> Dag dag.
Joe.
엄마가 잡담.
Oh.
Nibs.
오, 이런 것도 있어요. 갓난아기의 미래 직업 추측하기. 어, 선물 받았어. 뭐야, 네가 받은 거야?
Ah, so.
Dag.
Nabe.
No Batintu.
어, 선물 받아.
Oh.
아, 감사해요, 삼촌. 삼촌 감사합니다.
Nib nub.
Oh.
Ah.
Ah, <laughs> Yanabi.
친밀함, 잡담.
Yeftime Abasani.
음, 와줘서 고맙다고 하기. 와줘서 고맙다고 얘기를 하죠.
Big.
그래도 먼 데서 오셨는데.
Leonium Shersha.
그리고 우리 이모들 어디 갔지? 이모는 여기 있네.
Aragaba Yemfa. Crazo. Hey.
왜, 왜, 왜?
Darga.
Ah, Sul Sul.
왜 이래?
Yeshona?
왜 울어?
Reps.
Bibadesu.
무슨 소리야? 왜 최악의 부모가 돼?
Bibu Bibo.
Frapia Bozo.
<laughs> Levite Boris.
홀리데이 크래커 열어봐.
Was Napatana.
Uba Wena.
이거 열면 조심해, 애기 안 놀래게.
Daba.
크래커 열어봐.
Ima.
펑!
Bella.
<laughs>
Chapping Quarjabin.
Shamagra. Sablur Sablur.
Biba Yumari.
그리고 사진을 찍어야 되겠죠?
Shamagra.
아, 너 화장실 가라.
Renoi Foibi.
그리고 너는 이모랑 와줘서 고맙다고 얘기를 하자.
Kurgus. Ofushi. Wabarani Zimze. Bayumi. Jospa.
Oh.
Uba Wena.
와줘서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Scabo Charbe.
Shizo. Rekalulu Saquinario.
사진을 찍을까요?
Xinia. Kurgus Lekum.
함께. 어, 그래, 사진 좋아해도 되지 뭐. 찍어. 아, 뒤에. 아, 아저씨. 아저씨 아줌마야. <laughs> 진짜. 찍고.
Hello there.
<laughs> 한번, 한번 찍어드릴게요. 어, 찍어드릴게. 뭐 어렵지 않아. 잘했어. 자, 춤도 춰야 되는군요. 아, 선, 선물 받아.
Oh.
삼촌 고맙습니다.
Len Favantu.
아, 얘도 선물 주는구나. 선물이 왔다 갔다 하네요.
Dunda Wally.
아니, 그만, 그만 만드세요. 그만.
Apple.
아직 그만하셔도 돼요.
Trip.
그만하셔도 돼요. 그만. 세상에, 이분, 와. 자, 그리고 아빠도 심심하니까 아빠도 이거 크래커를 하나 뜯죠.
Dag dag.
크래커 열고, 자, 엄마도 크래커 열자, 우리.
Aragaba Yem.
크래커 열어.
Subao Habari.
크래커 따는 시간.
Umfront Nibahana. And Foggy Marble.
펑!
<laughs> Front.
엄마도 뻥!
Gana Shuna. Tharb Fenip.
Bobby Frenoy.
자, 홀리데이 크래커를 이렇게 열면 여기에 이렇게 우리 그 fortune cookie처럼 뭔가 이렇게 퀴즈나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Don Yadabo.
그래서 문제, 길어질수록 다른 한쪽이 짧아지는 것은 정답은 낮과 밤, 이런 식으로.
Boy,
엄마도 마찬가지. 복권 당첨 확률을 두 배 올리는 방법은 두 장 산다. 아재 개그죠? <laughs> 근데 뭐 이런 재미로 하는 겁니다.
Benalibo.
그래서 이 홀리데이 크래커도 다 종류별로 뜯어서 모으면 재밌어요.
Nurchel correct.
이것도. 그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자, 춤추기. 춤을 춰야 된다고?
Today.
나 애기 낳으러 가야 돼.
Warspucketsu.
나 애기 낳으러 가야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병원에서 아기 낳기. 자, 함께 가야지. 그래, 남편만 가. 가자. 갔다 올게요. 다들 파티를 즐기고 계십시오. 다녀오겠습니다. 파티 끝나지도 않았는데 주최자는 일단은 떠납니다. 다녀올게요. 올 때까지 계시면 됩니다. 갔다 오면 끝날 것 같긴 한데. <gasps> 여기 눈이 이렇게 많이 와? 오늘도 어김없이 이제 유령님께서 계시네요. 자, 데스크에서 접수하고요. 접수해요. 청바지가 찢어질 것 같아요. <laughs> 청바지가. <laughs> 청바지가 찢어지든지 배가 찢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자, 접수 좀 해주세요. 접수 좀 해줘요. 제발. 나 죽어간다고? 여기 와서 갈아입네요. 자, 남편 일로 와. 자, 눈 오는 날. 어머, 그러고 보니까 얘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일생인 거야? 차라리 일월 일일날 태어나지. 십이월생들의 그 고충이 있다고 하던데. 자, 인턴 우리 애기 잘 받아주시고 너 일로 와. 어디가? 어, 거기서 놀래는 거야? 어, 그래 알았어. 제발. 항상 대잇기 하면 이 아이 낳는 이 순간이 가장 떨리고 가장 기대되는 순간인 것 같아요. 전 매번 그래요. 헉, 여자아이를 낳았대요. 어니스트는 아니고 화이트 가문에 태어난 아이니까. 자, 화이트 일단은 후계자라고 치고 여기가 몇 대죠? <laughs> 이렇게 백사십, 가만히 있어봐. 백사십일, 이, 얘가 백사십삼이지. 백사십삼 대가 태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리을자로 자음 리을로 시작하는 이름을 지어야 돼요. 어, 로레인 괜찮은데? 바로 가겠습니다. 자, 리을자로 하는 이름을 짓는 이유는 제 대잇기에서는 이름을 어, 잊거나 그 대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가나다라 순서도 이름을 지어요. 기역 니은 순서로. 그래서 다크가 디귿이고 그 다음 때에는 이제 리을로 시작하는 아이의 이름을 짓습니다. 로레인. 아, 조금만 더 볼까요?
리을로 이쁜 이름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린도 괜찮은데? 린으로 가자 그냥. 어, 린. 됐지? 됐습니다. 자, 출생증명서는 발급을 받았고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쌍둥이는 아니네요. 이 아이가 이제 이 아이의 헤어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죠.
Genzo.
이제 헤어가 백금발로 나왔느냐, 요런 금발로 블로, 블론드로 나왔느냐, 요런 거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게 됩니다. 다시 아이를 낳아야 될 수도 있고요. 뾰로롱. 자, 집에 갑시다 이제. 자, 애기 왔고 파티는 아직 안 끝났나 봐요. 저 옷을 갈아입을까 그러면? 자, 아직도 있니? 아직도 있네. <laughs> 저희 다녀왔어요. 저희 다녀왔어요. 베이비 샤워를 하고 어떻게 바로 애기가 나왔어. 그죠? 자, 우리 애기를 볼까요? 어딨어? 아, 여기 있어? 자, 애기를 성장을 시켜봅니다. 알았어, 알았어. 아, 밥 먹이는 거야, 아빠가? 그래, 그럼 아빠가 먹이고
Naya.
성장을 하자. 못생겼어. 못생겼어. 어, 아기 자랑하기? 어, 할머니한테 애기 자랑을 해보자. 그리고 또 신생아 때만 할 수 있는 또 그런 묘미가 있잖아요. 이 조그만한 이 물체를, 어? 요 오브젝트를 어디서 또 저걸 하겠어. 언제 또. 엄마, 우리 애기 좀 보세요. 나 애기 나갖고 왔는데 지금. 아, 내가 난 게 아니지. 아, 됐어. 관심 없어? 가. 매정한 새끼들 같으니라고. <laughs> 매정한 새끼들 같으니라고. 파티 중이라 그런가? 그럼 애기를 자랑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빠한테? 아빠랑 상성이네, 얘. 야, 아빠한테 자랑 좀 해봐. 아빠, 이거 좀 내려놔. 이거를 들고 이걸 갖다, 이걸 좀 내려놔, 제발. 아빠 때문에 지금 이걸 못하고 있잖아. 이거 좀 제발 내려놔. 이건 어디서 갖고 왔어? 아, 염병 안에 내려놓으라고, <laughs> 제발 좀. 내려놔. 그래. 애기 나 갖고 왔다고.
Urizap Nubu. Ina Prep Suna.
<laughs> 아, 귀여워.
Kirapsuna.
<laughs>
Maparu.
귀여워 죽겠네.
Oh, on
애기를 진짜 인형한 듯이. 할아버지도 한번 안아줘, 그러면. 우쭈쭈 해. 어, 우쭈쭈 해서 안아줘.
Manaya.
또 오랜만에 또 베이비가 태어났는데. 자, 다들, 저기요, 다들 집에 가셔도 돼요. 아, 안 가실 건 말고. 온 김에 우리 집에서 그럼 아예 다 슈슈비를 하고 가. 놀고 가.
So Su Yangi Imu Yib.
그럼 되지 뭐. 내려놓고 그러면 할아버지가 저기를 하자. 성장을 시키자. 애기 잘하나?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아, 나 백발인지 아닌지가 너무 궁금해. 못 보겠어. 흑발이야? 흑발이라고? 아니, 흑발이라고? 왜? 어, 무슨 소리야. 우리 집에 흑발이 없어요. 씨씨 헤어를 끼면 헤어색 유전이 어, 잘 안 됩니다. 아, 엄마 디포, 아, 엄마 씨씨 헤어 때문에 그러는구나. 엄마 헤어 씨씨 때문에 그래. 자, 일단 들어가서 잠깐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아, 얘 뭐야? 뭘 갖고 태어나? 아우, 눈썹 왜? <laughs> 아가 눈썹 왜, 왜 그래? 얘 눈 왜 이렇게 나왔죠? <laughs> 진짜 개싸나워 보이네, 애기. <laughs> 아, 싸나움의 극치인데. <laughs> 귀여워. 그래, 그래, 일단은 이거 입어. 이거 입어, 아가. 이거 입고. 아, 내가 흑발인 게 또, 또 킹받네. 흑발이고 난리야. 저 엄마가 혹시 모르니까 다시 임신을 해봐야 되겠네요. 기본 헤어를 차고. 음, 그래요. 임신하기 전에 미리 이걸 기본 헤어를 했었어야 되는데 씨씨가 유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랑 가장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그냥 임신할 때까지만. 근데 얘 이 색깔이 아니었는데 머리가? 제가 지금 백금발 안 나올까봐 지금 조마조마해가지고 일부러 어떻게든 끼워 맞춰서 뭔가 맞춰가려고 하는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다, 다 말해버렸네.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어쩌다 이 헤어가 됐으니까 이걸로 해서 백금발이 나올 때까지 낳는 걸로. 어, 뜬금없이 지금 흑발이 나온 거 보면 엄마 머리 색을 갖고 태어난 것 같기는 해요. 백금발이었었으면 아마 검은색으로 나오지 않았을 거야. 근데 이제 엄마 머리가 씨씨기 때문에 그 머리 유전을 지금 타고 나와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자, 뭐 일단 슈슈비 하는 거야? 새 전야제 티비를 틀어. 어, 어, 틀어, 틀어. 자, 다 같이 슈슈비를 하시고, 우리 일단, 일단 애기가 너무 무방비로 이렇게 방치돼 있으면 안 되거든? 아빠 뭐해? 다 이거 보고 있는 거야? 애기 잠깐만 누워 있을래? 갑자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슈슈비를 <laughs> 야, 야, 니네 자리 잘 잡았다, 명당으로. 응? 곧 이제 되겠죠? 자, 슈슈비 삼촌도 오시고. 넌 누구야? 친구야, 너도 와. 아베 갑니다. 슈슈비 가자. 슈슈비 왔네요. 왔어요. 슈슈비 타임. 엄마 난리도 아니네. <gasps> 다 나와. 아우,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뭐 약간 이런 뜻인가? 슈슈비 이제 다 가는 거야? 어, 자, <laughs> 슈슈비 외치고 한 번씩 외치고 가네. 가세요, 다들. 안녕히 가세요. 즐거웠습니다. 오늘 파티 아주 알찼죠?